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지혜티비입니다. 목욕탕을 가는 길이고요. 꿈트리는 어디 가요? 저는 지금 미용을 하러 갑니다. 엄마 여기 젤리가 뭐고 이거?
엄마 아까 먹던 거 붙었는데.
이렇게 하면 어떡해. 일부러 붙였나? 그럼 왜 안 뺐는데?
모르지 어디 있었는지.
아니 밥 먹다가 무슨 김치를 애 등딱지에 떨어뜨리질 않나. 무슨 압축실을 쓰나 얘를. <laughs> 근데 엄마 안고 먹지 말랬대 내가. 꿈틀하게 before after 하게 저기 봐봐. 저기 봐봐. 멍멍이. 도착. 이 꿈틀씨 미용을 잘 하고 자신 있으십니까? 네, 문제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마스크라도 하고 올걸. 완전 왕진창이네.
그 얼굴도 잘 안 나오더라.
잘 나온다. 막 미소 이런 애들은 컴퓨터로 본단 말이야. 지그지 컴퓨터 이따마다 큰데 <laughs> 민망스럽더라. <laughs> 거실에 TV에 있잖아. TV에도 유튜브 된다 얘가. 보는 거 내한테 인증샷 보낸 거야. 그 다른 가족들은 무슨 죄고 뭘 봐야 되는데 다른 가족들은. <laughs>
갔다 오다 뭐 사라 그래라.
나 기억 못한다. 엄마가 내한테 무사라고 해리라고 말해주면 내가 말을 해줄게.
저 잠깐 때려.
<laughs> 지금 목욕 갔다 온 적어도 2시간인데 그때까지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으란 말이고. 내가 봤을 땐 100% 엄마랑 내한테 둘 다 까먹는다.
그거 있잖아, 바로 슈퍼 보이면
슈퍼 보인다고 갑자기 무가 탁 생각나나. 그럼 슈퍼구나 하고 말지.
네 나이가 몇 살인데 그걸 기억을 못해.
나이랑 무슨 상관인데 기억력이랑.
메모리 저기 좋네.
화이트다 좀. <laughs> 목욕탕에 다 왔는데요. 과연 목욕을 하고 나면은 좀 몰골이 괜찮아질지. 희망이 보이십니까?
<laughs> 걸그리 걸그리.
<laughs> 목욕을 다녀오겠습니다. 나 씻고 나왔는데 얼굴 더 이상하네. <laughs> 막혔네. 일로 못 가게. 이 바닥에.
별로 못 간다.
여기 올라갔다.
못 갔다. 한 번도 간 적이 없다.
갔다. 아, 진짜.
엄마 한 번도 간 적이 없거든. 저 가로질러서. 간 적이 없다고 엄마는.
네.
엄마.
내가 그때 빵 사러 왔을 때 일로 안 왔나?
어, 안 왔어. 절로는 어차피 처음부터 계속 막혀있어.
물어봐. 마트 주인한테 물어보면 되잖아.
몰라?
아, 진짜 황당하네. 그래서 눈물이 핑 도네, 진짜. 단팥빵인가, 그 도라에몽빵인가 뭔가, 아, 식빵. 식빵 사러 갈 때 일로 안 왔나?
응.
그날 엄마 어디로 주차했는데.
몰라.
진짜 우리가 우리가 진짜 제발. 아, 붕어빵 파시네 여기서.
하나.
어.
사든가.
아니. 내가 판다고 하면 다 먹고 싶다고 하는 건 줄 아나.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거든.
한 개 정도 먹을 수 있지.
한 개만 되나 붕어빵이.
응.
인정머리 없이.
먹을래?
아, 됐다. 이미 지났고. 저기 있다는 것만은 기억해둬야겠다. 우리 집 근처에 생겼었다. <laughs> 벌써 이렇게 날이 어두워졌고요. 이제 꿈트리를 데리러 가는 길인데요. 오늘 목욕탕도 갔다 오고 약속도 없고 해서 이런 날은 피부도 숨을 쉬어야 되니까. 그래서 화장은 안 했고 모자이크 처리를 단단히 할 예정입니다. 이 꿈틀! 이 꿈틀! 아이고 예뻐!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
근데 일단 오늘은
이 꿈틀! 꿈틀이! 이거 봐. 멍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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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멍멍!
꿈트리 미용 끝났고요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끝.